어미 오리가 새끼 오리들을 이끌고 길을 건너던 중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새끼 오리 한 마리가 실수로 길가 도랑에 빠졌습니다. 어미 오리는 새끼 오리가 사라진 것을 바로 알아차리고 뒤돌아보니 다른 새끼 오리들도 하나둘씩 빠져 있었습니다. 어미 오리는 불안한 마음으로 앞뒤로 서성이며 미친 듯이 꽥꽥거렸습니다. 지나가던 한 여자가 이 모든 것을 목격하고 주저없이 도와주러 달려갔습니다. 도랑은 축축하고 냄새도 났지만 어미 오리는 갇힌 새끼 오리들을 하나하나 구해냈습니다. 새끼 오리들이 무사히 어미 오리에게 도착하자 어미 오리는 마치 구해준 어미에게 감사하는 듯 끊임없이 꽥꽥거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미 오리는 새끼 오리들을 목적지로 이끌었습니다. 물가에 도착하자 어미 오리는 망설임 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새끼 오리들은 강둑에서 망설였습니다. 가장 용감한 새끼 오리가 먼저 물속으로 뛰어들자 다른 새끼 오리들도 용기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높은 곳에서 바로 뛰어내릴 용기는 없었지만 재빨리 낮은 발판을 찾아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미끄러져 내려와 마침내 어미 오리에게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용기와 민첩함으로 위험을 극복했습니다. 자연 속의 매 순간은 도전으로 가득하지만 어미 오리의 인도와 보호 아래 그들은 계속 성장하고 더 큰 용기와 두려움 없이 미지의 세계에 맞설 것이라고 믿습니다.